인천시는 지난 19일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국내외 기업 CEO와 기관투자자, 경제인단체 대표 등 350여 명을 대상으로 경제수도 인천 합동투자유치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설명회에는 러시아, 핀란드 등 각국 대사와 삼성, LG전자, SK, 포스코 등 국내외 기업체 CEO와 임원진, 대우증권과 한화투자증권, 신한은행 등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날 국제인삼유통센터 건립, 대한사료 본사 이전, 한류문화복합시설 건립 등 3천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도 체결했으며 이날 송영길 인천시장이 직접 투자유치 설명에 나서 첨단 산업과 문화관광, 국제 업무 등 6개의 테마별 경제자유구역을 비롯해 12개의 산업단지, 공항항만 배후지역, 루원, 도화 등 원도심 거점 투자지역과 우수한 투자 환경 및 기업 지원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한편 송영길 시장 취임 후 인천시가 3년간 유치한 외국인 투자 총액은 54억 달러로 그린필드형 투자 유치 전국 1위의 실적을 보이고 있으며 지난해 10월 아시아 최초로 국제기구본부, 유엔 녹색기후기금 사무국을 유치함으로써 글로벌 녹색 성장의 주도적 위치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시는 이번 합동 투자유치 설명회가 투자 관계기관과 잠재 투자자와의 네트워크를 통한 맞춤형 매칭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